뭐 만들고 있어? 응? 이거 뭐야? 로봇 응? 로봇이야? 우와 왜그로 만든거야? 끄떡끄떡 우와 제주가 좋아? 우리 아들 응? 이야야야야야야 <laughs> 왜고? 응? 서명서도 없이 이렇게 만든 거야? 응? 그냥 내가상상해서 만든 건데. 응. 음... 아, 진짜? 아, 진 아, 진 아, 니야 아, 아, 니짜 아, 진짜? 아, 진짜? 아, 진짜? 아, 진짜? 아, 진짜? 아, 야배 아, 진짜? 배 아, 맞네 <laughs> 오케이 굿